최하, 예, 반갑습니다. 내과 최원장의 최원장입니다.
네, 장산닥터남 비뇨의학과 남영조 원장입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예, 1편을 보셨는데 이제 오늘 2편 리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네. 1편 이제 인물 소개가 전반적으로 좀 나오면서 좀 개성적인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었죠.
맞아요.
네, 2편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많이 이렇게 뭐 알려진 얼굴들이 아닌데 좀 빨려드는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Make it through. 크게 소리 저는.
아, 인트로부터 옛날 <laughs> 바뀐 게 없네.
그렇죠.
삼각김밥에 컵라면, 의국에 항상 테이블 위에 먹다 남은 것들 남아있잖아요.
네.
당직 설 때나 아니면 중간에 밥대를 놓쳤을 때 삼각김밥 진짜 많이 먹었는데.
저희는 그 라면 박스가 그냥 박스떼기로 어이구 한 구석에 쌓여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이고, 또 수술하는 과에 저희가 이제 야간에 가보면 이제 서로 이제 막 음식 교환도 했어요. 우리는 뭐가 많은데 너희 라면 좀 있니? 이러고 가져가서 이제.
저희는 또 이제 마취과한테 부탁해야 될 일이 많고, 마취과가 잘 봐줘야 수술방을 잘 열어주니까
네. 맞아요. 수술방 주인은 누구다? 마취과. <laughs> 마취과한테 잘 보여야 방을 열어주니까.
저희는 곡물도 바치고 이렇게.
조공이 조공.
<laughs>
예. 아, 이게 그만큼 먹다가 뛰어나갈 일들이 좀 많았다. 예, 그런 기억이 있네요.
네.
선생님 1년차 김사비입니다. Turn noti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section했던 서정민 교수님 산모분은 uterine contraction firm하고 OP wound 확인했을 때 clear했습니다.
턴노티라고 혹시 하셨어요?
저도 처음에 턴노티 들었을 때, 아, 이게 뭐지, 뭐지, 갸웃갸웃 했는데, 내용을 보고 나니까 저도 했었어요.
네.
결과적으로. 자기가 맡고 있는 환자에 대해서 이제 교수님한테 보고를 하는데, 저희는 아침 7시, 그리고 밤 10시, 이렇게 하루에 두 번 턴노티를 했고요.
네. 헐. 네.
근데 여기서는 뭐 환자 한 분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한 사람이 맡고 있는 환자가 작게는 한 15명에서 많으면은 한 30명까지 가잖아요.
네. 네.
대학병원은. 그러니까 턴노티 하는 것만 해도 이게 좀 큰 일이거든요. 굉장히. 준비하는 것도 엄청 큰 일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 7시에 noti를 하려면 환자 파악을 새벽에 한 5시 반이나 6시 시작을 해야 돼요.
아, 맞아. 잠 못 자지. 새벽 3시쯤 응급실 콜 받고 환자 보다가 아침에 그거 준비하는 거야.
네.
아, 잘 시간이 없죠.
턴노티를 하다가 교수님이 이제 좀 심층적인 질문이 들어가실 때가 있어요. 거기까지 파악이 되어 있어야지 거기서 1, 2초 머뭇거린다 이러면은 또 불호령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 펠로우쌤이 아마 지금 콜 받는 것 같은데, 이 펠로우쌤이 슬의생에서 되게 조금 재수없는 <laughs> 선생님 있잖아요.
네.
얄미운 사람이 펠로우가 되니까 더 무섭게 하네.
자기가 환자 파악하고 더 위에 교수님한테 자기가 조사한 것처럼 이렇게 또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좀 얄밉게 나오잖아요. 다 그래. 펠로우쌤이 자기가 일한 것처럼 이제 과장님들께 보고를 하죠. 주치의가 빠삭하게 이렇게 좀 환자를 파악하고, 그리고 이제 noti에서 과장들이 회진 올 때는 엑기스만 딱 머릿속에 담으시고 환자를 만나는 거예요.
꼭 이런 게 또 나쁜 것만은 아니고 뭐 환자를 파악하기 위한 체계니까 뭐 그럴 수는 있다.
맞아요. 네.
그거 죽음과 죽어감 거기 나온 거잖아요.
근데 그 단계가 딱 들어맞는 데가 또 있어. 전공의들의 도망과 도망감.
에이, 벌써요? 아직 3주밖에 안 됐는데?
이번 편은 사전 예고에서 봤듯이 누가 도망갈 것 같은데 누가 도망갈 것 같으세요?
다 좀 위태위태해 보이던데요.
사실은 첫 전공의 첫 달에는 저는 누구나 도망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laughs> 사람들이 다 꿈을 꾸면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첫 달에 그 꿈이 좀 와장창 깨지거든요.
아, 힘들죠. 특히 산부인과처럼 응급 많은 과는 많이 힘듭니다.
Dystocia를 잘 알려면 우리가 액티브인지 아닌지에 대한 기준을 서로 똑같이 잡아야 한다는 거지.
방금 전에 본 영상은 아침에 뭔가 공부를 하는 것 같죠. 회의실 같은 데서 1년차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교육을 시키는데, 저희는 과는 아침에 회진을 돌기 전에 새벽 7시인가? 7시 반인가? 그때 해리슨을 펴놓고 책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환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discussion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laughs> 영어로 쫙 적혀 있는 거를 한글 읽듯이 그냥 쫙쫙쫙 읽어야 되고 번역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discussion을 하는데, 이제 뭐 그거를 뭐 10년, 20년 하신 분들은 머릿속에 다 들어올 건데, 처음 이제 내과 교과서를 그렇게 정독을 하고 이게 한 20, 30명 되거든요, 의국이. 처음에 아침에 이제 공부하는 팀이 그 앞에서 뭐 하나 잘못 해석하잖아. 그러면은 엄청 부끄러워가지고 아침이 정말 지옥 같았어요.
저희도 아침에 이제 레지던트 선생님들이 논문 공부를 해가지고 그 내용을 요약해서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비슷한 내용이에요. 가끔 교수님이 하실 때도 있었고요. 그 시간에 교수님들이 꼭 질문을 하세요. 뭔가 포인트를 딱 집어 <laughs> 질문을 하시는데,
아니 꼭 질문해도 내가 아는 거는 질문 안 해.
맞아요. 막힐 것 같은 거. 그랬는데 그 시간이 정말 악몽 같았는데 아직도 그 꿈 꾸잖아요. <laughs>
저도 한 번씩 꿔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산과는 이쪽입니다.
저 임산부 아니에요. 됐습니다.
저 소독할 때 아팠던 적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라서.
아니 아프다는 산모한테 어쩔 수가 없는 거래요. 그게 지금 의사가 산모한테 할 소리예요?
자, 뭔가 이런 말 해도 되나? 전문용어로 진상 환자. 네, 이제 복도 걸어가는데 이제 배가 불러서 임산부인지 착각할 수 있죠. 도움을 주려고 했던 건데.
1년차들은 경험도 아직 별로 없고 이러니까 굉장히 이런 데 대해서 당황을 하게 되죠.
맞아요.
교수님들은 또 본인 환자와 본인과의 관계도 또 중요하니까 약간 좀 그런 부분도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제가 병동에서 산모 내리겠습니다.
산모는 내가 내릴게. 넌 거기서 킵하고 있어. 꼭.
왜 이렇게 안 내려와요? 급하다고 해서 뒤에 수술도 홀드했는데.
제가 다시 전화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수술 결정되면 시간 맞춰 낳기가 쉽지 않거든요. 게다가 밤인데 시간 잡아서 수술하는 건 산과에선 거의 불가능이에요.
산모분 진통.
고생했어.
이분이 지금 뭘 한 거냐면 마취과가 수술방의 주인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수술 하나 응급이라고 초응급이라고 이제 밀어내고 본인 환자를 밀어넣는데 너무 여유롭잖아.
네.
웃으면서 이게 뭔가 미신 같은 거, 뭐 시 같은 거 맞춰가지고 이제 출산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개인 병원이야 그렇게 맞춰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대학병원에 응급환자 보고 중환자를 보는 병원에서 우선순위는 미리 예약된 환자, 그리고 초응급 있으면 그 사이에 끼어들거든요. 마취과에서 판단을 하고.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1년차한테 초응급이라고 얘기를 하고 수술을 하나 미룬 거예요. 그리고 들어오는데 시간 맞춰서 분만을 하려고 이제 들어온 거지. 근데 본인이 안 한 것처럼 얘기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러면 마취과랑 1년차 쌤만 중간에 되는 거야.
1년차 선생님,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다른 과에 거짓말까지 하면서 이렇게 해야 돼?
아, 그게 아니라.
됐어요.
이거 보면은 또 오희영 씨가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제일 유력하죠.
네, 주인공이기도 하고.
저는 오전 오후 각각 두 번씩 총 4번인 거 아시죠? 정해진 시간 꼭 지켜주세요.
네, 테이프 떼겠습니다. 따끔하세요.
하루에 4번을 드레싱하는 환자는 없어요. 많이 하면 2번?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대학병원에 지금 전공의 같으면 1년차가 엄청 바쁜데 본인의 욕심 채우려고 4번을 요구하는 거는 진상소리 듣습니다.
실제로 4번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피부에 접착제를 계속 붙이게 되잖아요.
네.
접착제를 붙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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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뗐다 붙였다 뗐다를 하루에 4번씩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접착제 붙였던 피부가 들고 일어나요. 그러니까 하루에 4번 할 수도 없어요, 사실은.
김사비 선생 어딨어? 내가 분명히 어제 가서 얘기하라고 했잖아.
갔는데요. 식사하고 계셔서 밤에는 잘 주무셔야 하니까.
산모 말이 맞네. 김사비 선생 그렇게 해서 의사할 수 있겠어?
야, 이거 살아가면서 항상 칭찬만 듣던 우리 AI 전공의 1년차 수석 졸업하고 이런 친구인데 실제 사람과 대면을 하기 시작하니까 너무 힘들어집니다. 의사들이 사실은 이제 한 번도 실패 없이 이렇게 전공의까지 올라오신 분들이 꽤 많거든요. 내가 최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뭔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선민사상에 또 빠지게 되고, 사회생활도 사실 해본 게 없잖아요. 책만 보고 계속 공부하고 살아왔었고, 인턴 때 저는 이런 걸 좀 느꼈었거든요.
맞아요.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거 많이 봤었고. 근데 이 친구는 진짜 진짜 1등만 하다가 혼나니까 너무 당혹스러운 거지 지금. 또 좋은 의사가 돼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의과대학에서 이제 실습 때 이렇게 환자 대하는 대화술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강의가 있었거든요. 아, 우리가 얘기하는 게 환자들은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구나. 미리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었어요.
1인실 연미소 환자 드레싱 시간 됐는데.
아, 내 손은 그렇게 더럽다면서 나한테 드레싱을 해달래? 싫어 죽겠어. 미소는 무슨 맨날 울상이.
편안경이 여기서는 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생각 없이 내뱉은 말을 지나가는 환자가 꼭 들어. 곤란한 상황이 됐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다른 친구들도 이제 고민에 좀 쌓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고 싶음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오희영 선생 집 아니야. 그럼 안 되지. 다 오희영 선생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어쭈, 파닥거릴 줄도 아네.
펠로우가 전화하는데 전화를 끊는다? 이거는 조금 의국이 뒤집힐 일이라서 특히 산부인과처럼 생명을 다루는 과에서는 이제 위계질서가 좀 있거든요. 모든 과가 다 있겠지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무리 위에가 진상짓을 해도 전화를 중간에 끊는 거는 여기선 좀 파닥거리네 하고 끝냈지만 실제로는 전체 집합을 해서 오프 금지가 떨어질 만한, 이제 집에 못 갈 만한 사유가 됩니다.
씨, 내가 돈이 없지 승질이 없냐? 씨, 안 해. 아, 나 원래 안 하고 싶었거든.
야, 도망가는데 코드 블루가 터졌어.
타이밍이
<laughs> 의사라면 또 산부인과 자기 과인데 그냥 가기가 좀 힘들죠.
이 코드 블루라는 게 심정지가 왔다는 얘기거든요. 진짜 초응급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모자를 왜 쓰고 자나 했는데 대비를 하는 거지. 이제 아, 나 수술방에 있다 나왔다 이런 거를.
근데 몇 번 봐? 나도 수술실에 있었는데.
수술 준비하다 취소가 돼서 잠깐 쉬다가 죄송합니다.
산모 상태 체크 다 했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다녀와. 오는 동안에도 리프레시도 좀 하고.
위에 연차들이 보면 알아요. 1년차들이 아, 이 정도면은 <laughs> 아, 찼구나.
예, 잘하면 잘못하면 나가겠다.
네.
자기들끼리 모여서 얘기하잖아. 야, 걔 위험하지 않냐?
그러니까 이제 맞아요.
이러면서. <laughs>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윗년차들이 좀 배려를 해줘요. 좀 스팀이 빠지고 애가 조금 이렇게 바람 쐬고 올 수 있게.
네. 근데 마침 갔는데 슬의생에서 나왔던 전공의가 이제는 교수님이 됐네요.
근데 너무 예뻐져가지고 처음에 저는 몰라봤어요.
원래 예뻤는데.
아, 그런가요?
<laughs> 봉투를 하나 주죠. 결론적으로는 안에 빈 봉투예요. 병원에 다시 돌아가야지 그걸 전달해 줄 수 있잖아요. 가방을 이따마시만 거 큰 거 이제 메고 왔잖아요. 안 거죠. 얘 도망가려고 하는 것 같다. 그래서 병원으로 다시 돌려보낼 생각을 한 게 이제 얘 대화를 좀 나눠주고 커피 한 잔 사주고 일을 준 거죠.
그렇죠.
네, 따뜻한 또 선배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우리 또 AI 전공의는 이제 본인의 지식 잘하는 걸로 이제 화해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위험해 보인다. 그 환자를 리뷰를 잘 해가지고 리스크를 캐치를 해서 환자의 곁을 지키다가 쓰러진 걸 발견한 거죠.
응급이라고 거짓말하고 내렸다면서요. 그게 말이 돼?
아닙니다. 결과는 그렇게 됐는지 몰라도 오희영 선생이 거짓말해서 수술방 빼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안 가르쳤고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습니다. 명훈원 선생님도 아실 겁니다.
이제 좀 속이 시원해지네. 오영 선생님은 사실 잘못한 게 없잖아요. 얄미운 펠로우 쌤이 잘못했는데, 그리고 여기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는 도원 쌤이 이제 오영 쌤을 커버치는 거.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모든 병원이 다 그래요. 이제 자기 과 자기 새끼라 하거든요.
맞아요.
저희 레지던트 잘못하면 제가 혼낼게요. 와, 이게 1년차 때는 진짜 눈물 나게 나를 괴롭히던 사람이 갑자기 나의 보호막이 되는 샤라라라라라.
근데 얼마나 든든해요.
예.
지금까지 정말 외롭게 나 혼자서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내 뒤에서 누군가 나를 감싸주는 사람이 있다.
예.
이러면은 그것만 해도 얼마나 든든해요.
아, 근데 오희영 선생이 도원쌤을 좋아하는 것 같아. 눈빛이. 여기서 뿅 가서. 아, 이게 그러면 이제 맞사돈 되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겹사돈이라고 표현하나? 러브라인이 좀 나오긴 해야죠.
네, 그러게요.
예. 스킨십은 안 했는데 한 것 같아, 느낌이.
그러게요.
기분이 더럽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턴노티 안 해도 된대. 윗년차 선생님들이 정리해서 보고하기로 했대.
야, 뭐야. 빨리 옷 갈아입어.
내가 모른 척 해준 대가라 그래야 되나?
야, 이게 전부 다 의도가 있었던 거네. 자꾸 밥 먹이려고 하던 이제 2년차 쌤이 계셨고, 그 다음에 일을 주면 도망갈까봐 일을 계속 일부러 안 줬었던 거고, 이제, 그렇지.
네. 네, 맞아요. 4년차 쌤은 또 큰일 하나 해주셨죠.
이제
펠로우 쌤하고 얘기해서 턴노티 없애줬죠.
이게 사실은 밑에 연차가 없어지면 <laughs> 제일 고생할 게 2년차예요.
맞아요.
2년차가 <laughs> 적극적으로 아마 챙기는 것 같고, 그래서 밥도 많이 사주고, 사실은 많이 배워야 되니까 많이 혼내기도 하지만, 이러면서 미운정 고운정이 쌓이면서 이제 선후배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옛날 생각 이거 볼 때마다 나가지고, 예.
아, 그러네요. <laughs>
<laughs> 마음이 힘들 때도 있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레지던트 때 이제 제 윗년차, 아랫년차들하고 아직까지도 좀 잘 지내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저는 제가 많이 혼냈던 밑에 연차 여자 선생님들 아직 연락 안 하는데.
<laughs> 오늘 살짝 한번 전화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laughs> 미안해.
<laughs>
그때는 내가 너무 너무 어렸어. <laughs> 진짜 그때는 그게 세상의 전부인 줄 알았어요.
음,
환자가 죽고 사는 문제가 걸리니까 엄청 날카로워져 있고 많이 뭐라도 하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부드럽게 좀 다정하게 알려줬으면 요즘 연락하고 지낼 것 같은데.
음, 음, 음.
<laughs>
야, 니들도 들었지?
어? 우리 오늘 첫 월급 기념으로 같이 밥이나 먹을까? 병원 앞에 파스타집 있는데 거기 늦게까지 할걸?
밤에 면은 좀 그렇지 않니? 우리 병원 앞 파스타집인데 밥 안 먹었으면.
당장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해피엔딩입니다. 좀 재밌게 봤습니다, 또.
오늘 또 각 또 선생님들의 특징들이 또 나타나면서 뭔가 상당히 또 개성 있게 이렇게 좀 참신하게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맞아요. 예. 하여튼 뭐 어떻게 커갈지, 어떻게 슬기롭게 변해갈지 같이 한번 <laughs> 아, 근데 걱정이 돼.
지켜보시죠.
<laughs> 이분들이 어떻게 1년을 버티고 2년을 버티고 3년을 버틸지.
조마조마해요.
예.
<laughs>
하여튼 같이 응원해 주시고, 아, 요새 뭐 전공의들 아직 돌아오진 않았는데 좀 무거운 얘기지만 뭐 이 안에서 이렇게 힘들게 살지만 또 그들의 희노애락이 있던 장소에 하루빨리 전공의들이 문제가 해결이 돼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하여튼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고 다음 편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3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전공생. 네.
예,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진짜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제발.
예, 제발.